원래 연하장이 이런 건가?
<laughs>
<laughs>
오늘 주제는 2025년 연하장 쓰기.
위로와 힘이 되어주는 몬트가 될게.
건강하게 서로 힘이 되어주며 보내자.
오호, 이거 사이좋은 몬트야.
이거 짜고 친 거 아닌데 이렇게.
뭐야?
아, 사이좋아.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 M.O.N.T 안녕하세요, 몬트입니다.
안녕하세요, 몬트입니다.
학창시절에 글 많이 써보셨나요?
글을 많이 써보진 않았고 그래도 저는 간간히 이렇게 책 읽고 하는 걸 좋아했었어가지고 책은 조금 읽었었던 것 같습니다.
어허.
수행평가 때 좀 써봤던 것 같아요.
글은 많이 안 써요.
저 좀 특별한 게 재판에 관한 그런 글이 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연극을 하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대본을 직접 작성해서 그거대로 한 적이 있습니다.
오.
원고지 한 번이라도 써보신 분?
그렇죠, 다 써봤죠.
네, 다 써보긴 해본 적 있습니다.
네. 띄어쓰기 틀리면 바로 표시가 나버리는.
네.
네.
중국에서는 어디였어요?
똑같은 그 칸칸 이렇게 되어 있는데 비슷한 것 같아요. 네.
자, 오늘 글짓기를 해보실 텐데 어떻게 자신 있으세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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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렇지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라도 적겠습니다.
네.
뭐든지 열심히 하는 몬트.
너무 오랜만인데?
자, 오늘 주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2025년 연하장 쓰기.
오.
형식 자유롭게 쓰시면 됩니다. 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끝! 다 했습니다.
그러면 저희 세훈 씨부터 먼저 들어주세요.
짠! 저는 이야기를 썼습니다. 이게 연하장이라는 주제에는 조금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제목은 민트입니다.
민트예요?
네. 세 소년이 있었다. 그들은 오랜 시간 자신들이 무엇으로부터 왔으며 어딘가로 가는지 알기 위해서 걷고 또 걸었다. 하루는 산을 넘었고 또 하루는 마을을 지나며 그렇게 어딘가로 걷고 또 걸었다. 그렇게 여섯째가 되는 날 소년들 앞에 푸르른 민트밭이 나타났다. 그때 소년들은 멈춰섰다. 그렇게 소년들은 아무 말 없이 그곳에 머물렀다. 끝.
네.
네.
오, 뭔가 상상이 잘 되는데요?
그런가요?
네.
나의 이 의도와 이 스토리가 잘 느껴지나요?
네네.
그러면 연하장이라고 큰 주제를 드렸는데 무슨 메시지를 주시는 건가요?
새해에도 함께 한다는 거죠. 이 소년들이 산도 넘고 마을을 지나고 계속 걷고 걸었지만 자기들이 이제 어딘가로 가는지 몰랐던 거죠. 그래서 멈춰설 수 없었던 거예요. 근데 이제 민트 밭을 딱 만나는 순간 자신들이 이제 그 소년들은 멈춰선 거죠. 이 여섯째라는 거는 몬트가 이제 데뷔 6주년이거든요. 그래서 데뷔 6주년이 이제 되는 날, 이제 여섯째가 되는 날 이 소년들이 눈앞에 민트 밭이 나타난 거예요. 민트가 있어서 너무 좋다. 네. 2025년에도 함께하자! 이런 느낌입니다.
저는 평범한, 제목조차 이제 평범한 연하장입니다.
연하. <laughs> 오.
2025년의 시작도 민트와 함께하고 싶어서 돌아왔어요. 이렇게 6년 동안이나 해의 시작을 함께해서 너무나도 행복해. 24년은 어땠어? 어땠는지 몰라도 설레고 희망찬 마음으로 2025년을 꾸며보자. 다른 건 몰라도 민트에게 올해도 좋은 노래로 위로와 힘이 되어주는 몬트가 될게. 민트야, 새해 복 많이 받아. 같이 돈방석 앉자. 화이팅! <laughs> 네.
역시 돈방석. <laughs> 여기서도 빠지지 않았네.
돈방석.
해외 시작을 같이 해서 너무 좋고 앞으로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맞아요. 약간 뭔가 편지 같지 않아?
네, 편지스러운.
편지? 민트한테 쓰는 편지 같았어.
네.
전 제목이 마음에 들어요. 평범한 연하장.
감사합니다.
네. 근데 저는 사실 연하장을 써본 적은 없지만 일단 짧고 굵게 썼습니다. 제목 어딘가로.
어딘가로
어딘가로 가버리자고 지금 당장. 정신없었던 2024년 이제는 굿바이. 새롭게 펼쳐질 2025년 가고 싶은 곳으로 떠나자. 새해에도 민트와 몬트 함께 행복하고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서로 힘이 되어주며 보내자. 파이팅!
화이팅!
<laughs> 원래 연하장이 이런 건가?
<laughs> 근데 되게 서두가 머리에 계속 맴도네요.
<laughs>
지금 당장 뭔가 2024년 이젠 굿바이.
그니까요.
뭔가 맴도는 그런 표현이었습니다.
맞아요.
근데 로다 씨는 가고 싶은 곳을 명시하셨는데 어디를 가보고 싶으세요?
그러게요.
돈방석이요.
<laughs> 어우, 속물.
<laughs> 장난이고, 그러니까 이 어딘가로가 정말 우리가 원하는, 지금으로서는 이제 모르지만 뭔가 우리가 원하는 곳에 좀 더 가까워지는 그 어딘가로.
세 분이서 장원을 한번 뽑아볼까요?
장원, 누구?
가볼까요? 하나, 둘, 셋.
어?
저는 뭐 다 한 표씩 받았는데요?
지금 갈린 거예요, 이렇게? 어?
허허, 이거 사이좋은
이거 짜고 친 거 아닌데 이렇게
뭐야?
몬트야. 사이좋아.
우리가 이렇게 나올 리가 없는데.
자, 이렇게 이제 대외적으로 이렇게 보여줬고, 네, 이제 속마음 다시 한번 찍겠습니다.
<laughs> 네. 속마음 하나, 둘, 셋.
<laughs> 안 찍었어요.
고민이 됩니다, 전 조금.
자기 찍어도 돼요.
저는 로다 하겠습니다.
로다.
네.
다시 또 갈렸네요, <laughs> 그러면.
저 어딘가로 이제 가고 싶다는 저 마음이 마음에 들어서. 몬트한테 보기 어려운 이 훈훈함.
진짜 처음인데요?
아,
<laughs> 네.
네, 원래 한 명 나오는데.
예.
네. 네. 저희 몬트가 이렇게 연하장을 또 적어봤는데 민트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허허.
왜 저희가 이렇게 또 연하장까지 적었냐? 드디어 5집 앨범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럼요, 그럼요.
그리고 오래, 오래 기다린 만큼 우리 민트들에게 행복함을 줄 수 있는 저희 노래들로 가득 채웠으니까 많이 기대해주면 좋을 것 같고, 또 2025년의 시작이잖아요. 그 시작을 또 몬트와 함께 하는 거니까 더욱더 뜻깊고 의미가 있지 않나 생각을 하면서 멋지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2025년 몬트와 함께 행복해지자고요.
팬바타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지금까지 M.O.N.T 몬트였습니다.
Thank
Thank you!
Thank you!
you! 새해 복 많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받으세요.
새해에도 몬트와 함께하라.